하나, 둘, 셋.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우리 친구들 새해가 밝았어요. 우리 새해 첫 예배죠. 우리 새로 어, 유아부에서 유치부로, 유치부에서 어린이부로 올라온 친구들 모두 모두 환영해요. 우리 오늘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새해를 맞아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새해에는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마음 허락해 주시고, 우리들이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하나님께서 저희 삶 속에 찾아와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어린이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예배에 드려지는 모든 찬양과 기도, 말씀 듣는 시간들 속에서 함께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첫 번째 찬양이에요. 예배드려요. 찬양할게요. 예쁜 마음. 예쁜 마음 담아서 정성으로 드려요. 귀 쫑긋 세우고 말씀 듣고 쓱쓱 예쁜 눈은 꼭 감고 기도하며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 우리 한 번 더 할게요. 담아서 정성으로 드려요. 귀 쫑긋 세우고 말씀 듣고 쓱쓱 예쁜 눈은 꼭 감고 기도하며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다음 찬양은 예수님 닮았어요 찬양이에요. 성경책. 예수님 닮았어요. 내 눈, 코, 입, 손과 발도 예수님 닮았어요. 내 머리, 내 엉덩이도 콩콩콩콩 뛰어봐요. 살금살금 걸어봐요. 하하하하 웃어봐요. 예수님 닮은 얼짱 김치. 예수님 닮았어요. 내 눈, 코, 입, 손과 발도 예수님 닮았어요. 내 머리, 내 한 번 더 해볼게요. 예수님 닮았어요. 내 눈, 눈, 코, 입, 손과 발도 예수님 닮았어요. 내 머리, 배, 엉덩이도 콩콩콩콩 콩콩 뛰어와요. 살금살금 걸어가요. 하하하하 웃어봐요. 예수님 닮은 걸장군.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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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닮았어요. 내 눈, 코, 입, 손과 발도 예수님 닮았어요. 내 머리, 배, 엉덩이도. 다음 찬양은 무엇인가요? 내 안에 부어주소서 찬양할게요. 내 안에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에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에 우리 한 번 더 해볼게요. 내 안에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우리 마지막 찬양 나를 만나주세요. 찬양할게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우리 한 번 더 할게요. 예수님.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오늘 예배를 위해서 윤수 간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모두 다 한 살씩 더 나이를 먹고 이렇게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며 주님과 함께 예배를 드리게 해주신 너무나 감사합니다. 예배를 드리는 친구 중에는 어, 우리가 지금까지 드렸던 부서가 아니라 어, 유아부에서 유치부로, 또 유치부에서 아동부로 새롭게 예배를 드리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주님, 이번 한 해 동안도 우리 친구들을 더욱더 지켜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예배를 드리는 어디에서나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의 사랑을, 주님의 은혜를 가득히 불어넣어 주세요.
이 예배를 드리는 모든 친구들 한 명 한 명 가운데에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음 어린이부 친구들 Happy New Year. 우리 친구들 올 한 해 주님 안에서 크신 축복과 은혜 많이 받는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새, 새해 첫 예배도 우리가 이렇게 영상으로 드리게 되었지만 그래도 첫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됨이 참 감사한 것 같아요. 우리 이천이십일 년의 첫 예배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을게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아멘. 오늘의 제목은 기억해요 창조주 하나님입니다. 어, 여기에 어떤 책이 하나 있어요. 근데 이 책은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담고 있대요. 우리 함께 열어볼까요? 어, 그런데 이상하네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쵸? 뭐 보여요, 친구들? 안 보이죠? 이 이야기의 처음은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캄캄한 어둠에서 시작되었어요. 빛이 있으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캄캄한 어둠을 환하게 밝히는 빛이 생겨났어요. 빛은 낮이 되었고 또 어둠은 밤이 되었어요. 둘째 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늘아 생겨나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넓은 하늘이 생겨났어요. 셋째 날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물들아 한 곳으로 모여라. 그러자 물들이 모여서 출렁출렁 바다를 이루고 또 물이 빠진 곳에는 땅이 드러났어요. 땅은 풀, 채소, 나무를 내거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계속 말씀하시자 땅에서 푸릇푸릇 여러 식물들이 생겨났어요. 넷째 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늘에 반짝이는 해와 달과 별들아 생겨나라. 그리고 땅을 비추어라. 하나님께서는 해는 낮을, 달은 밤을 다스리게 하셨어요. 그리고 별들도 밤하늘을 아름답게 수놓았어요. 다섯째 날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바다에 움직이는 생명들아 생겨나라. 날개 달린 새들아 하늘을 날아라.
바다에는 알록달록 물고기와 많은 생물이 생겨났어요. 그리고 하늘에는 날개를 활짝 펼친 새들이 멋지게 날았어요. 여섯째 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땅에 사는 동물들아 생겨나라. 그러자 땅에는 크고 작은 동물들이 가득 찼어요. 그리고 말씀으로 모든 것들을 만드신 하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흙을 빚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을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복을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을 사람에게 맡겨주시며 잘 돌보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바라보고 행복한 미소를 지으셨어요. 보기에 아주 좋구나. 이 책은 이처럼 세상의 처음 이야기를 담고 있어요. 전도사님이 방금까지 설명한 이 책은 무슨 책일까요? 맞아요. 바로 성경책이에요. 성경의 시작이자 이 세상의 시작에 대한 이야기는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짧게 기록되어 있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쉽게 말해서 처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라는 뜻이에요. 혹시 우리 친구들은 이 세상의 시작, 처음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어쩌면 친구들 중에는 우주가 있고 그냥 지구가 있고 이 세상이 있다는 것이 그저 당연하다고만 생각해온 친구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어떤 사람들은 이 세상이 그저 우연히 생겨났다고 말하기도 해요. 하지만 성경은 길고 긴 이야기의 문을 열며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다라고 분명히 알려주고 있어요. 창조한다는 것은 만든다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 미술 시간에 또는 뭐 여러 시간에 만들기를 해본 경험이 다들 있죠? 만들기를 하려면 여러 준비물이 필요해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창조는 달랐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재료도 도구도 필요 없었어요. 오직 말씀으로만 이 모든 세상을 창조하셨거든요. 세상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차곡차곡 질서를 찾았고 이로써 이 세상의 첫 번째 이야기가 시작될 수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빛, 우주, 땅과 하늘, 해, 달, 별과 같이 눈에 보이는 것들뿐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공기, 바람, 소리, 심지어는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이 시간도 창조하셨어요. 시간이 없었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우리가 일 초, 일 분, 한 시간을 이렇게 헤아릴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시간도 창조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결국 우리를 둘러싼 모든 공간과 시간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에요. 이렇게 창세기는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창조 이야기를 담고 있어요. 그렇다면 성경의 첫 시작인 이 말씀을 들으며 우리가 반드시 깨닫고 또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는 사실이에요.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머리로만 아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주인이라는 것을 마음으로 인정하고 믿는 것이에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 없이는 생겨날 수 없어요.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에서 살아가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 이 세상의 주인이라는 것을 언제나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해요. 그리고 주인의 역할은 다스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세상의 주인이라는 것은 곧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세요. 이것을 모르는 사람들은 아, 내 인생의 주인은 나야 라는 잘못된 생각을 하기도 해요. 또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을 막 함부로 파괴하기도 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돌볼 사람들을 찾고 계세요. 하나님을 믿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우리를 다스리시는 창조주 하나님께 오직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새로운 일 년을 허락해 주시고 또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셨어요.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며 이 세상의 주인 창조주 하나님을 우리 기억해요. 그리고 하나, 창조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길 바래요. 그리고 오직 창조주 하나님만 찬양하며 예배해요.
우리 사랑하는 하음 어린이부 친구들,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고 하나님께 예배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을 보시고 보시기에 아주 조-, 보기에 아주 좋구나 하며 기뻐하실 거예요. 우리 올 한 해 열심히 주님께 예배드리며 주님 말씀 따라 살아가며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이천이십일 년이 되어요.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인도하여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에 첫 어린이부 예배를 드렸습니다. 우리가 비록 함께 예배드리진 못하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드릴 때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크신 은혜 주신 줄 믿습니다. 올 한 해는 더욱 주님을 바라보며 늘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길 원하며 속히 함께 모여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특별히 오늘 우리 처음 어린이부 예배에 함께한 일 학년 친구들에게도 함께해 주시고 앞으로도 더욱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건강하게 자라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하음 어린이부 친구들과 선생님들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시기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광고 시간입니다. 우리 이천이십일 년에 처음 드리는 하음 어린이부 예배에 함께한 우리 모든 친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 먼저 우리 오늘 처음으로 어린이부 예배 같이 드리는 일 학년 친구들이 있어요. 강기택, 류시연, 조승우, 조윤호, 조현욱 이렇게 귀여운 일 학년 다섯 명의 친구들이 올라왔어요. 어, 너무너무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다음에 만나면 같이 축복해주고 또 환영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올해부터 우리 어린이부에 함께 또 해주실 선생님이 새로 오셨습니다. 바로 송하영 선생님이십니다. 하영쌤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 이제 새해가 되어서 반이 바뀌었어요. 담임 선생님들이 누가 되셨을지 다들 궁금하죠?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학년 에스더반은 우리 송하영 선생님이 담임 선생님으로 해주시겠습니다. 그리고 이 학년 에스라반은 한영택 선생님이십니다. 그리고 삼 학년 다니엘반은 강성철 선생님이십니다. 그리고 사 학년은 우리 반이 두 개로 나뉘어요. 먼저 솔로몬 반은 박성은 선생님이시고요.
이 반에는 김시우, 서주빈, 윤달현, 이예서, 이예윤, 허채윤입니다. 그리고 다잇반은 원예은 선생님, 또 이정웅 선생님이 함께 해주시고요. 어, 이 반에는 김도현, 김사랑, 김윤환, 윤정원, 이도열, 조서연, 조수민입니다. 그리고 오 학년 여호수아 반은 안가람 선생님이시고요. 마지막으로 육 학년 모세반은 박은영 선생님이십니다. 올해는 우리 꼭 담임 선생님들과 성경 공부하며 또 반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귀한 선생, 시간들을 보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천이십일 년 올 한 해도 하음어린이부 친구들 더욱 건강하고 씩씩하게 자라길 바라며 우리 얼른 만나요. 안녕!
우리 친구들 새해 첫 예배 잘 드리고 왔나요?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